중독 예방 학교! 중독 예방 학교에 등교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교수 김연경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과제를 드렸는데요. 여러분 한번 해보셨습니까? 자녀들과 대화를 하면서 내가 얼마나 어머 하지 마라 이런 말을 자주 하는지 한번 스스로 점검을 해보라고 했는데 어떠셨나요? 그 결과가 궁금합니다. 네, 어떤 분들은 잘하신 분도 있을 거고요. 아, 내가 정말 하지 말라는 말을 너무 자주 하더라, 이렇게 인식이 되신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아니요, 저는 하지 말라는 말 안 하던데요, 하라는 말만 했는데요, 이러는 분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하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 분들에게 주로 어떤 말로 하라고 하셨나요? 라고 물었을 때 대부분이 어떤 대답을 할까요? <laughs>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공부해라, 밥 먹어라, 일찍 일어나라, 빨리 가라, <laughs> 뭐 이런 것들이죠. 사실은 하지 말라는 말이 말과 상반되는 말이 하라는 말 같지만, 그렇다고 하라는 말과 이 두 말이 아무런 관련이 없을까요? 우리가 극과 극은 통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사실은 인터넷 게임 하지 마! 이 말은 뭐, 무슨 말이냐? 공부해! 이 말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그 말은 공부해! 이 말은 인터넷 게임 하지 마! 이 말하고 동일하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내가 그런 말을 제하고는 정말 해야 할 말이 없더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 라는 자각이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숙제 성공입니다. <laughs> 네, 그러한 깨닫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 숙제를 하신 분들 중에서 정말 내가 그 말을 많이 하더라, 그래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의문이 드시는 분은 제 강의를 지금부터 열심히 들으십시오. 첫 번째 팁! 어, 학생들에게, 자녀들에게 뭐뭐 하지 마라 또는 공부해라, 공, 게임하지 마라 이런 말을 하지 말고 무슨 말을 해야 되느냐. 어떤 거냐면 자녀들에게 호기심을 가지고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말을 할 것인가에 대한 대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이 게임을 하고 있을 때에 하지 마! 이런 말 하기 전에 맞아, 김연경 교수라는 사람이 호기심을 가지고 궁금해하면서 물어보라고 했어 라는 생각을 떠올리시고요. 한번 물어보십시오. 어떻게 묻느냐고요? 이게 무슨 게임이야? <laughs> 네, 그러면 자녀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엄마, 이거는 이런 게임, 이런 게임이에요 라고 친절하게 대답할까요? 그런 걸 예상하셨다면은 큰 코 다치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탁 째려보면서 나 지금 바쁘단 말이야, 엄마 나중에 얘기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네, 그렇다 할지라도 화가 나더라도 꾹 참으시고 아, 지금 너가 바쁘구나. 나중에 끝나고 엄마한테 얘기해줘. 라는 말을 하시고 한 발짝 물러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녀들에 대해서 관찰하고 호기심을 가져야만이 그 아이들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고 궁금증이 생겨야지만이 질문할 거리들, 이야기할 거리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하라 하지 말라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한다기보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자녀들이 지금 어떤 세계 속에 빠져 있는지 그것을 호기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관찰하셔서 질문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관심의 또 다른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 질문이라고 했지 취조가 <laughs> 아닙니다. 왜 이런 걸 해? 이건 뭐야? 도대체 뭐, 뭐, 누구랑 하는 거야? 그 아이는 어떤 아이야? 이건 취조예요. <laughs> 이건 호기심이 아니라는 거죠. 그 아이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가장 기본적인 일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녀들이 말을 할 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고요. 똑똑똑 놓고 하시면서 내가 너의 세계로 들어가도 되겠니? 라는 자세로 그 아이들이 마음의 문을 열어줄 때까지 여러분들이 질문을 던져서 관심의 표현으로 호기심을 가지고 질문을 던져서 그 아이들이 대답할 때까지 한번 기다리시고 귀 기울여 주십시오. 그렇게 된다면 좀 더 아이들과의 대화의 장이 더 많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네, 오늘의 팁은 호기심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관찰하면서 질문하자 이것입니다. 한 주간 실천해 보시고 또 다음 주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출석 인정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